안녕하세요. 무빙트러커 리입니다. 오늘은 3월 12일 토요일이에요. 현재 시각은 2시 38분입니다. 아유, 어저께 아주 힘들게 하루를 끝냈어요. 약간 뭐 힘들 거는 예상은 했는데 많이 힘들더라고요. <laughs> 일단은 일하는 친구들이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어가지고요. 너무 일들을 못하니까 그냥 제가 물건도 가지고 와서 물건 싸는 것까지 제가 다 거의 다 제가 했습니다. 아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추운 데서 그냥 한 9시간 동안 밖에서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영상 뭐 찍을 수도 없더라고요. 이렇게 뒤에까지 실었습니다. 싣다 싣다 도저히 안 돼서 뒤에 이렇게 좀 실어놨어요. 그래도 다 이렇게 안 남기고 다 실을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자, 이제 켄터키를 향해서 출발해야 돼요. 일요일날 일하는 친구들이 셋업이 돼가지고요. 일요일날 오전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1000km가 넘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에 일찍 출발해서 일요일날 아침에 도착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아유, 어저께 잤던 월마트에 다시 왔고요. 꽤 있어요, 오늘은 트럭이. 이게 다른 트럭이 와서 같이 자고 있더라고요. 요 날씨가 어제보다는 조금 덜 춥네요. 그래도 바람이 아직 쌀쌀하게 불고 있어요. 지금 pre-trip 시가 시작했고요. 출발해 보자고요. <laughs> 약간 온몸이 다 아픕니다, 지금. 네. 네, 이제 출발합니다. 지금 온몸이 손가락 마디마디 다 <laughs> 힘드네요. 손톱은 다 부러졌어요. 짧은 손톱인데도 더 부러져가지고 손이 다 얼얼하네요. 일하면서 괜히 엄살 부리고 있죠. 네. 자, 이제 또 트럭이 꽉 찼습니다. 첫 번째 스탑 켄터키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켄터키까지 다 갈 수는 없으니까요. 이제 또 달려보자고요. 너무 라이트 밝아요.
세수도 못했어요. 아직 월마트가 문을 안 열어가지고. 어제는 아침에 월마트에서 세수하고 맛있는 커피 받아 마시고, 제가 어제 아침에는 영상을 찍었어요. 안녕하세요, 무빙 트러커 리입니다. 오늘은 3월 11일 금요일이에요. 7시 21분이 됐어요. 저는 여기 월마트에서 지금 어저께 밤을 보내고 지금 월마트에 들어가서 A4 용지도 좀 사고요. 샴푸 어제 잃어버리고 안 사온 거 샴푸도 사왔어요. 그리고 커피 한 잔 받아왔고요. 자, 이제 킬린은 바이바이입니다. 바이바이 킬린. 또 금방 오겠죠? <laughs> 진짜 금방 왔었잖아요. 제가 그 말을 하고서 한 이틀 만에 다시 왔잖아요. 그죠? 자, 14번 고속도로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해 뜰 때까지 조용히 운전하면서 갈게요. 네, 여기는 이제 달라스 시티예요. 달라스 시인데요. 다운타운은 저 왼쪽 멀리 있어요. 달라스가 엄청 크네요. 이 멀리까지도 달라스 시에 속하나 봐요. 현재 시각은 6시 4분입니다. 6시 4분이에요. 근데 벌써 동쪽 하늘이 밝아지고 있습니다. 아, 해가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아직도 손님 집까지는 913마일이나 남았네요. 913마일이면 뭐 한 1500? 1500km 되는 건가요? 1500? 1500km 되겠네요. 저는 이제 좀 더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가는 거예요. 켄터키가 많이 북쪽에 있거든요. 자, 그래서 서쪽 하늘은, 아니 서쪽 하늘이, 동쪽 하늘은 정면으로는 못 보고 가겠네요. 자, 계속 가보자고요. 다시 깜깜해졌어요. 네, 이제 30번으로 갈아탔습니다. 갈아탔어요. 그 허바드 호수죠? 이제 기억이 나네요. 허바드 호수 건너갈 겁니다. 이야, 해 뜨는 허바드 호수는 어떨지 궁금하네요. 저 앞에 나올 겁니다. 가보자고요.
사실 살짝 몸이 노곤노곤하고 졸릴랑말랑 그랬거든요. 해가 떠오르니까 좀 나아지겠죠? 잘 버티고 가야 됩니다. <laughs> 왜냐면 오늘 어느 정도 가줘야 돼요. 그래야 내일 아침에 배달할 수 있습니다. 제가 괜히 그냥 일요일에 배달한다고 해가지고 이왕 집에 가는 거 빨리 가려고 <laughs> 스케줄을 타이트하게 잡았습니다. 근데 다음 스케줄이 월요일이 될지 화요일이 될지 아직 모르겠어요. 왜냐면 일하는 사람을 구해야 되거든요. 펜실베니아에. 제가 아직 구글도 안 해봤어요. 켄터키에서 펜실베니아까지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그것도 안 해놔가지고 이제 일단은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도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하는 친구들을 구할 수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볼 때는 화요일 날 배달하게 될 것 같아요. 보자고요. 자, 허바드 호수도 다 건넜습니다. 자, 이제 계속 계속 가다가 40번 나올 때까지 가게 될 것 같아요. 확인 안 해봤지만. 자, 계속 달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알칸소입니다. 알칸소주까지 들어왔어요. 야, 근데 여기는 눈이 좀 제법 와 있어요. 지금 와이프하고 통화했는데 버지니아도 눈이 많이 온대더라고요. 야, 3월에 아직도 눈이 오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한 꽤 됐어요. 한 7년? 8년? 더 됐나? 3월 이때쯤이었을 거예요. 그냥 허리까지 눈이 와가지고 우리 동네 버지니아에 그런 날도 있었습니다. 3월 달에도 눈 오는 거 이상한 거 아니더라고요. 날씨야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그러는 거죠. 그쵸? 저쪽에 지금 와이오밍이나 로키 산맥 쪽은 5월 달까지는 계속 눈이 오더라고요.
그 법적으로도 5월 달까지 체인을 계속 가지고 다녀야 될 거예요, 거기는. 자, 나무에 눈꽃이 펴 있어요. <laughs> 눈 꽤 왔네요, 여기. 이야, 이 눈 내린 게 지금 버지니아 쪽 동부 쪽으로 올라갔네요. 뉴욕에도 좀 꽤 많이 오겠네요, 눈이 그럼. 이야. 자, 저는 눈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알칸소까지 들어왔고요. 오늘은 테네시 정도, 테네시 어디 들어가서 러브스까지는 못 갈 것 같고요. 최대한 지금 제가 있는 시간 다 써서 가려고 그래요. 그래야 내일 아침에 지금 일하는 친구들 8시까지 오라 그런 거 아직 안 바꿨어요. 그냥 8시까지 한번 가보려고요. 네, 드디어 멤피스가 또 보이네요. 멤피스입니다. 멤피스 다운타운이 보이고 있어요. 테네시, welcome you. 정말 많이 왔다 갔다 하네요, 이쪽으로요. 그죠? 자, 테네시까지 왔고요. 테네시 왔으니까 거의 다 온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현재 시각은 3시 9분이에요. 이제 제가 운전할 시간이 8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야, 오늘은 꼬박 11시간 운전 다 하네요. 8분밖에 안 남아서 오늘은 러브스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 이 앞으로 가장 가까운 러브스가 52마일, 80km 이상 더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 7마일 앞에 파일럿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럿으로 가려고요. 지금 8분 안에 파일럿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네, 이제 exit 42번 하면 됩니다. 다 왔어요. 3분 남았습니다. 운전할 시간 3분 남았어요. 자, 오늘 몇 마일 운전했나 볼까요? 예, 오, 그래도 꽤 많이 했네요. 648마일 운전했어요. 야, 꽤 했어요. 어제는 운전은 별로 안 했는데 일한 시간이 너무 많았습니다. 예. 어제 이삿짐을, 새 집 이삿짐을 실어가지고, 아, 새 집이 아니고 두 집인데 세 군데를 돌아다녔거든요. 그래서 그랬습니다. 일단 가서 샤워를 좀 하고 와야겠어요.
여기는 돈 내고 가서 샤워해야 됩니다. Yes, can I get a shower? I need to pay. 14. <laughs> Thank you. 14불이에요. 14불. 한국의 목욕탕 값이 얼마죠? Thank you. 한국의 목욕탕 값이 14,000원보다 싸죠? 싸나? 비싼가? 잘 모르겠네요. 찜질방이 얼마죠? 말씀봐, 샤워를 불렀나요? 안 불렀나요? 샤워 45. 여기는 이제 여기 오면 불러요. 여기서 저기에 스크린에. 아직 안 불렀어요. 기다려야 되나 봐요. 비밀번호가 40806. 지나갈 뻔했네. 열렸어요. 샤워하고 나가겠습니다. 요거는 관광버스예요. 관광버스. 관광 다니는 건가 봐요. 자, 이제 트럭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여기 자리 비었네. 가까운데요. 근데 여기는 정식으로 라인들이 잘 그려져 있는데 제가 된 곳은 라인이 좀 틀려요. 뭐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왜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왔는지 아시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저께 오늘 아침에도 보여드렸죠? 자, 이렇게 <laughs> 제 뒤에 이렇게 꼬리가 달렸어요. Tailgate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네, 조금씩 더 조여놨어요. 자, 이제 하루를 마감할게요. 저는 들어가서 뭐 샐러드도 샀고 치킨도 3조각 샀어요. 요거 먹고 일찍 자야 돼요. 그래야 내일 새벽에 2시 전부터 또 출발해야 됩니다, 여기서. 자, 오늘 하루 650마일 정도 달렸죠? 네, 많이 달렸어요. 수고했습니다.